원장님 모집 이래도 되나요? 충격 그 자체. 미용시술 덤핑병원 구인근황. 집단 사직했던 전공의 중 60% 정도가 수련병원으로 돌아가면서 피부미용 덤핑병원은 공직의 부족 사태 발발함. 결국 의사 대량으로 고용했던 덤핑 네트워크 병원들 난리나고 의사들 피부과 관계자들 있는 단톡방에 페이닥터들 모집글 올라왔는데 이게 아주 가관임. 잘하면 2, 3일 근무 심지어 하루 근무하는 초단기도 있는데 보톡스나 레이저 리프팅처럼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시술 담당 구하는 건 그렇다 쳐도 안 해본 시술은 즉석 교육 가능하니까 편하게 지원하라는데 대체 이건 무슨 생각이냐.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찾는 보톡스나 레이저 리프팅도 의사가 초보냐 고수냐에 따라 결과와 만족도가 확확 달라지고 시술받는 사람들 얼굴 피부에 맞춰서 조절 필요한 것도 많은데 이러면 그냥 공장형 소리 듣는 거야? 아니 이건 공장에게도 모욕적인 말이다. 공장에서 생각 없이 무식하게 일하면 큰일 나는데 하루 이틀 근무하는 의사의 경험 없는 시술도 대충 연습시키고 환자 맡긴다고 하면 뭐하러 의대를 가고 뭐하러 의사를 할까? 의사로서의 책임감 박살난 것도 문제고 고객들한테도 큰일임. 내 얼굴 내 피부 관리하려고 피부과 가는 거고 제대로 수련해서 의사 자격증 딴 사람들이 맡아도 손님이랑 트러블 생길 수 있는데 전문성부터 확실하지 못한 의사가 시술 맡는다고 하면 어떤 사람이 안심하고 관리받겠냐. 이딴 모집글 올리는 사람이나 지원하는 사람이나 쪽팔린 줄 알아야 한다. 단기적으로 보나 장기적으로 보나 의료 퀄리티 망하고 의료계 신뢰 망하는 거다. 정신들 차리자 제발.